자, 11월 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중순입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가 몸을 자꾸 움츠러들게 합니다. 사람이든 꽃이든 갑작스러운 추위가 오면 더 심하게 느껴지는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자, 안녕하세요. 야생티비입니다. 자, 우리가 꽃을 키우고 식물을 키우다 보면 각종 매체라든지 주변의 얘기라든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많이 우리가 이제 혼란을 겪게 되는 게, 겨울에 과연 우리가 꽃이라든지 뭐 식물에 대해서 영양제를 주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얘기가 설왕설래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갑론을박이 이게 보통이 아닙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그동안에 화훼 쪽에 근 30년을 종사하면서 이런 얘기를 자주 듣고 저희 구독자나 고객분들한테도 많이 듣는데, 오늘은 그 나름대로의 결론을 한번 내려볼까 합니다. 자, 결론부터 말하면 필요하면 주는 거고요. 필요하지 않으면 안 주는 겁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조건이 맞으면 주는 거예요. 안 맞으면 안 주는 겁니다. 이건 아마 여러분들 나름대로 경험하시고 체험하셔서 그걸 또 실행에 옮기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아, 저 사람 유튜브에서 저런 얘기하는데 저건 나하고 틀려. 주지 말라는데 나는 줘야 되겠어. 이렇게 해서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실외 같으면은 뭐 겨울이니까 뭐 줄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실내, 뭐 베란다라든지 원룸이라든가 뭐 거실, 카페 같은데 가게 등에서 이제 키우는 걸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첫째, 기준온도예요. 기준온도. 우리가 보통 꽃을 키우게 되면 그 꽃의 특성에서도 제일 최대로 견딜 수 있는 온도와 더 높게 견딜 수 있는 온도, 그 다음에 가장 기준이 되는 그런 기준 온도가 있습니다. 이 꽃은 생육 온도가 몇 도에서 몇 도 사이에 가장 잘 크고 성장도 잘하고 꽃도 잘 피웁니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근데 보통 보면 겨울이라고 하더라도 원룸이라든지 확정형 같은 데는 특히 거의 한 통이잖아요. 베란다는 또 별도의 공간이죠. 그런 데는 굉장히 한낮에는 온도가 더 많이 올라갑니다. 25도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노약자가 있으신 분들은 뭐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또 그런 곳은 밤에는 뭐 20도 전후로 이렇게 온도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암만 겨울에 이불을 덮는다 하더라도 20도 이하가 되면 상당히 춥습니다. 또 때로는 이런 분들도 계세요. 아, 우리 아파트는 양쪽에 우리는 양 사이드가 다 있고 아래가 있고 그래서 가운데 있는 집이라 거의 보일러를 안 틀어도 그냥 샤워만 하는 것만 해도 충분히 견딜 수 있다. 뭐 젊으신 분들이나 장년층 아니면 또 일부러 전기 장판만 틀고 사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한낮의 온도가 20에서 25도가 가장 많고, 제 경험상으로는 그 온도가 저녁에 최하 5도 이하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거름이나 영양제, 기타 등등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햇빛을 낮에 보는데 겨울에는 뭐 햇빛이 좀 약하더라도 치아 보통 꽃들은 다 식물도 4시간 이상을 보는 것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2시간 들어와요, 3시간 들어와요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성장이 안 되겠죠. 그래서 식물등을 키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제라늄을 키운다든지 기타 등등 이런 우리가 초화류에서 키우는 분들은 그런 걸 굉장히 많이 선호하고 또 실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키우는 뭐 베란다라든지 실내라든지 공기정화식물 이런 것 중에서 몇 가지만 제가 지금부터 선별해서 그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나무류 그러면 이제 고무나무도 많이 키우십니다. 보통 고무나무는 20에서 30도 정도가 가장 적정선이에요. 또 많이 키우는 벵갈 고무나무는 뭐 21도에서 25도. 우리가 이제 벤자민도 킹 벤자민, 일반 벤자민, 뭐 흰 벤자민, 칼라 벤자민, 나타샤 벤자민 많이 있죠. 보통 20에서 25도 정도 됩니다. 또 알로카시아도 종류가 많지만 목대 같은 알로카시아도는 우리가 보통 21도에서 25도 정도 이것도 됩니다. 또 햇빛도 많이 받아야 되죠. 이런 건. 영양제도 굉장히 잘 줘야 됩니다. 우리가 고무나무나 벵갈 그런 거보다는 알로카시아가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요. 또 야자리에도 뭐 테이블 야자도 있고 켄차 야자도 있고 아레카 야자도 있지만 이것도 보통 21도에서 25도 정도가 가장 적정 수준입니다. 물론 더 높으면 잘 크겠죠. 노랗게 꽃이 피는 애니시다. 그런 경우는 뭐 15에서 30도 정도. 이것도 굉장히 또 햇빛을 좋아하는 게 식물이기 때문에 온도도 중요하지만 햇빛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수국 종류도 물론 그렇고요. 이제 겨울엔 수국은 이제 저온 처리를 많이 해야 되니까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많이 키우는 또 율마. 여기 보시면 율마가 있죠. 율마. 이런 율마 같은 거는 15도에서 20도 정도. 추위에 좀 강하죠, 얘가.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뭐 제주도 정도는 월동이 될 거고요. 노지 월동이 되고, 또 남부 경남 전남 같은 데는 바람이 많이 막히고 그런 곳은 보통 얘가 5도에서 영하 10도, 영하 5도에서 영하 10도까지 견디기 때문에 급격한 추위만 아니면 사실 노지 월동이 가능한 그런 식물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파키라 근래는 많이 안 키우는데 파키라 같은 경우도 21도에서 25도 정도. 또 여러분들이 뭐 공기정화 식물로 많이 이용을 하는 그런 코알라가 좋아하는 유칼립투스 같은 것도 15에서 25도, 이것도 좀 추위에 강합니다. 물론 남부 일부 지역은 겨울에 월동인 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기 해남이나 그 밑에 지방 그런 데는 일부 되는 품종이 있습니다. 고흥 같은 경우, 물론 거제 같은 경우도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스킨류 같은 건 보통 20도 전후, 여러분들 많이 기르는 버킨 콩고라든가 일반 콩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콩고류가 있죠. 또 21도에서 25도 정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열거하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구독자 여러분의 상황하고 다를 수도 있습니다. 경험치로 얘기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이 모든 사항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또 많이 좋아하시는 칼라디움이나 칼라디아 정도도 21도, 25도. 이건 또 너무 온도가 높으면 또 축축 늘어지고 성장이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약간 선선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칼라디움이나 칼라디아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제일 좋아하시는 제라늄 20도에서 25도 정도, 보통 뭐 18도라고 하지만 그래서 겨울에는 햇빛이 적기 때문에 일조량이 작아서 20에서 25도 정도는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뭐 한 15도 정도 이하로만 떨어지지 않으면 물 거름을 주셔야죠. 아이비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와 같이 조건이 이제 몇 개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거실 같은 데 확장해서 하시는 분들은 뭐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런 분들은 귀담아 들으셔서 거름을 주셔야 된다는 거, 다른 데에 비해서는 거름을 주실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높아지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우리 집은 더 춥고 전기장판만 쓴다 이러신 분들은 아마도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셔야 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식물이나 꽃을 키울 때는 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병충해부터 시작해서 온도, 습도, 그 다음에 일조량, 통풍, 환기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또 거름입니다. 거름이 없으면 하엽도 많이 지고 성장도 더디고 병충해도 많게 됩니다. 이런 점을 좀 감안하셔서 우리 집이 좀 따뜻하다 그러신 분들은 겨울에도 영양제를 주셔야 됩니다. 물론 봄서부터 여름처럼 뭐 자주 주는 건 아니겠지만 최하 그 반이나 아니면 3분의 2 정도는 주시는 것을 저는 적극 권장합니다. 안 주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긴 시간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